요즘 우리 정치판에서 입법 행위를 하지 않았어. 입법이 되지 않았어. 또는 제도가 확립되지 않았어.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데도 뜻대로 못한다, 마음대로 못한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법률과 제도가 나라를 통치하거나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 법률이나 제도라는 것은 관념적인 사고일 뿐이지 스스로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정치인들 하는 행위를 보면은 법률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도 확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도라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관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법률과 제도는 많은 사람들이 어울려 살고 서로 이익이 상충하거나 또는 상, 상반되는 사고를 가졌을 때 마지막으로 가장 최소한으로 정리해 줄 수 있는 수단일 뿐이지, 그 수단 때문에 우리가 잘 살고 못 살고 나라 정치가 잘 되고 못 되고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엉터리 같은 소리인지를 사람들이 모르고 정치를 합니다. 그래서 법률에 우리나라도 수십 년 동안 이야기했습니다. 네거티브로 만들자. 네거티브 법률을 하자. 안 되는 것만 해놓고 정해놓고 가능하면은 지도자들이나 또는 관계 책임자들이 운용할 수 있도록 해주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포지티브라 요거는 할 수 있다라고 해놓고 나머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 도와줘야 됩니다. 아프고 병든 사람 도와주면 좋습니다. 도와줘야 되고 도와주면, 도와주면 좋은 줄 아는데 법률이 정비가 되지 않아서 못한다, 또는 제도가 정비되지 않아서 못한다라고 핑계대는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 정부를 이끌고 있고 나라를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 사람들이 내뱉는 가문이설에 속했습니다.
법률과 제도는 우리 사회 인간관계 또 인간이 생활하는 사회의 최소한의 질서를 확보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야지, 법률과 제도로 국민을 이끌고 통치하겠다는 생각 자체가 틀린 생각입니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 그런 사람들 말에 현혹되지 않을 만큼 스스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준비하다 보면 끝없이 끝없이 반복하는 좌절과 실패, 그러다 보면 아픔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은 또 어떤 놈들이 가문일수로 우리를 속이고 호도할 줄 모릅니다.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주인공입니다. 법률과 제도 이전에 인격이고 인성이 겸비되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인성을 갖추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노력하십시다. 여러분들의 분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